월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새로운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두 다리 없이 애틀란타 장애인 올림픽에서 세계 신기록을 세운 에이미 멀린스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그녀는 선천적인 장애 때문에 한 살 때 무릎 아래를 절단해야 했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의족을 찬 상태로 육상선수의 꿈을 계속 키워나갔습니다. 그리고 결국 구십육 년 십칠 점 영일 초라는 기록으로 대회 신기록 세우면서 우승했는데 그녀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사람이 만든 가장 큰 역경은 정상이라는 개념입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정상의 기준, 즉 두 다리로 달려야 된다, 완전한 몸이어야 한다, 마치 이와 같은 선입견을 극복하고 계속해서 달리는 그 과정이 가장 어려웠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문제가 없는 평온한 그런 상황을 정상이다라고 정의합니다. 반면 인생의 막힌 길과 높은 담과 한계를 만나게 되면 이건 뭔가 비정상적인 인생이다라고 해석하면서 분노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 그렇게 여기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잘 되고 형통하면 정상이다. 그러나 참고 인내해야 할 때가 오면 이건 뭔가 비정상이다 라고 읽어냅니다. 그래서 원망하고 실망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은 거죠. 하지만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차원이 다른 생각과 길로 인도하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섭리와 믿음의 관점으로 보면 마치 비정상처럼 보이는 그런 인내의 날, 곤고의 날, 그런 날들도 사실 지극히 정상의 날인 것입니다. 만약 나의 기도와 최선의 삶, 그 결과가 그래도 만연 적자처럼 보여서 실망스러운 분이 있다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날이 되면, 그 날이 되면 우리는 누려본 적이 없는 기쁨과 주님의 회복에 반드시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예루살렘에게 바로 그런 회복의 날이 있을 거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날에라는 단어가 일곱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루살렘이 별 볼 일 없이 보였지만 과거에 없는 그 회복의 날, 반전의 그날, 그날이 오게 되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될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독한 술 마시면 비틀거리다가 막 넘어지지 않습니까? 마치 이처럼 예루살렘이 이방 민족들을 쓰러지게 하는 그런 잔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을 보면 그날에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무거운 돌이 될 거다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만만하게 보고 한번 들어보려고 했던 나라들의 허리가 꺾이는 패배가 있는 그날이 올 거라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사 절에 보니까 그날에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이방의 말들을 쳐서 눈이 멀게 하고 그 말을 탄 군사들을 미치게 할 거라고 말씀합니다. 심지어 팔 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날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가장 약한 자가 마치 다윗과 같이 강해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결국 이 모든 상황을 경험한 유다의 지도자들은 그렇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이렇게 고백할 거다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우리는 여전히 약한데 만군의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회복하고 승리하게 되었구나. 이 놀라운 기쁨과 감사의 고백을 하게 하신다는 거죠. 인간적으로 신앙생활할 힘이 빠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믿음으로 살면 다 좋아질 거라 기대했는데 하나님의 능력과 약속의 말씀이 마치 나와는 상관이 없는 허상같이 느껴질 때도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의 확정된 그 승리를 훔쳐가려는 마귀의 그 유혹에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날에, 그날에 이전이 없었던 회복을 반드시 맞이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더 잘되기 위한, 그 잘됨을 위한 잘됨을 구하는 기도보다 항상 앞서가야 합니다. 어떤 기도가요? 더 잘 믿기를 구하는 기도가요. 잘 되기를 원하는 기도보다 잘 믿기를 먼저 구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세상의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과 관계를 유지하고 살면 득보다 실이 많다라고 오해합니다. 시간, 힘, 인간관계, 효율성, 야, 그 믿음 때문에 손해볼 게 얼마나 많냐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니, 나에게만 집중해도 성공하기 힘든 판에 도리어 힘 빼고 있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건 오해이자 영적 무지에서부터 나오는 생각입니다. 오늘 본문처럼 인생의 모든 역사의 승리와 회복, 그리고 패배, 얻는 것과 잃는 것, 이것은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께서 손 떼시면 그날까지입니다. 아무리 높이 쌓은 내 인생의 바벨탑도 하나님께서 한번 털어내시면 그냥 거기까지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안전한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지혜 안에서 그렇기에 우리가 사욕이 아닌 사랑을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사욕보다 주님 사랑 선택하는 사람은 회복과 승리가 확정된 삶에서 결코 탈선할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오늘 십 절은 이러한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회복의 정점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곧 하나님을 배척했던 이들에게 애통하며 회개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하나님 안에 거할 마음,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갈망하는 영, 그 영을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지금 당장 보이는 대로 믿지 말고 믿는 대로 우리의 인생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달이 밝게 빛나는 이유는 달 때문이 아니라 달을 비추는 태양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은 내가 빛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으로 인하여 빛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신뢰하고 그 놀라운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높이고 섬기는 그런 믿음의 예배자로 우리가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다음 주부터는 예배자로 한 달 살기가 시작됩니다. 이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복의 그날, 그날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가장 현실적인 곳에서 가장 영적으로 살아가는 예배자로 세우시고, 가장 세속적인 곳에서 가장 신앙적으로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예배자로 우리를 세워가실 것입니다. 그 은혜의 시간을 오늘부터 기대와 기도로 함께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예루살렘 같은 나에게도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당장 어떠한 상황 속에 있다고 할지라도 그렇게 그날을 맞이하게 하실 하나님을 소망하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넉넉하게 승리하는 모든 꿈의 가족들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반드시 그날을 맞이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성실함과 최선과 기도와 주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보이는 것에 낭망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 신뢰하며 미래에 대한 소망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실 줄 믿고 그렇게 오늘 하루도 인도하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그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위대하신 주 우리 능력.